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전고가의 저항 가격을 돌파하는 데 성공한 플로우 코인에 대한 우리 십이월 그리고 일월달 매매 전략과 대응 전략을 빠르게 점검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저점이 높아져 나가면서 장기 평라인대와 고점 가격이 높아져 나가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고, 과거의 매물대를 이탈하고 저항받았던 그 한계를 돌파했다라는 것은, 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할 때 타점만 잘 공략을 하신다면은 플러스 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단타 수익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어, 이제 있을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오늘 분석 영상 그리고 재공략 타점에 대한 내용들 점검해 드릴 거니까요. 플로우코인 홀더분들과 그리고 플러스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기 상승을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죠? 본격적인 플로우코인에 대한 핵심 돌파 자리에서의 지지와 저항을 활용한 매매 전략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빠르게 챙겨드릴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냐면, 자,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구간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을 선점해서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이월 이일에 공략을 했었던 비트코인 골드코인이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 이틀 만에 약 플러스 십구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폭등이 나오기 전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했다가 눌렀다가 다시 폭등하는 구간에서의 이 눌림목의 타점을 선별해서 오늘의 코인으로 공략주로 네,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만 천 원에 공략한 우리 비트코인 골드코인은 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십, 십구 퍼센트 수익으로 잘 마무리가 됐고, 그리고 세타퓨엘 코인 같은 경우는 지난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육십 원 밑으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대략적으로 뭐 며칠 만에 이십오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세타퓨엘 코인 같은 경우는 네, 이때 이 돌파 구간에서 타점을 잡고, 그리고 대량의 거래가 유입되면서 네, 하루 뭐 이틀 뭐 요 정도 만에 플러스 육십 원에서 칠십칠 원까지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 그리고 세이코인 같은 경우도 타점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팔일 오후 십육 시경에 추천드린 세이코인 이백구십오 원 밑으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타점을 복귀해보면은 과거의 주요 변곡을 돌파했다가 눌렀다가 그리고 이 눌림목에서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지점에 타점을 공략했을 뿐인데, 자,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단 하루 만에 플러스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폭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이 눌림목 타점을 계속해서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추천 종목으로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추천 종목들 그리고 오늘의 코인에 대한 에, 같이 공략을 좀 희망하시는 분들, 그리고 단타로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플로우 코인의 일봉상 차트를 보면요. 자, 구만 원까지 이제 상승이 나왔던 코인이기 때문에 현재 구십분의 일 토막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폭락한 코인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네, 일정 수준의 기술적 반등만 우리가 노려본다 하더라도 굉장히 큰 상승을 네, 도모해 볼 수 있는 코인이 우리 플로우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대량 거래가 터졌던 캔들이 이제 올해 칠월 달인데요. 그 고점 가격을 돌파한 순간, 자, 위로 어디까지? 제가 봤을 때는 자, 이 저점 가격대 오백오십 원 돌파하고 천백 원 라인대를 돌파한 순간 위로 천육백오십 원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 천육백오십 원 가격대는요, 주봉상 여기가 지지선이었는데 그 지지 라인대를 이탈하고 저항받고 그리고 다시 여기서 하락 에이비씨 파동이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자, 돌파 구간에서 천육백오십 원까지 일 차 목표가 대응하시고, 그리고 천육백오십 원을 돌파한다면 그러면 과거에 자, 주봉상 거래대금 터진 캔들의 시가라인 이천오백 원 캔들과 그리고 대량 거래 터진 캔들의 우리 저항 가격대인 삼천팔백 원까지 네, 목표가 대응을 네, 좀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우리 플로우 코인의 목표가는 어, 단기적으로는 연말 연초 천육백 원, 그리고 눌렀다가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다시 한번 천육백오십 원을 돌파했을 때는 이천오백오십 원, 그리고 다시 한번 눌렀다가 이제 이천오백 원을 돌파했을 때 내년 여름쯤 목표가는 삼천팔백 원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고 현재가 대비 플러스 이백 퍼센트 넘는 상승을 불과 네, 반년 정도 만에 노려볼 수 있는 코인이니까 현재 돌파 구간 미리미리 여러분들 주요 지지선 그리고 목표가 대응 미리 점검해 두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뚱뚱하게 잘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우리 플로우코인의 오 분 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 자, 아까 이제 네 시간 분봉상 차트를 봤을 때 여기가 저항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근데 그 저항대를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 플로우코인은 천 원 가격 이탈 안 하고 반등하면 요 자리 매수 관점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천오십 원 부근을 크게 이탈하지 않고 반등한다면 눌림목 구간 물량을 확보하는 쪽으로 전략을 세운다. 그리고 이 구백칠십 원 가격을 저는 이제 손절가로 좀 제시해 드릴 건데, 자, 이 구백칠십 원 가격이 과거에도 저항이었습니다. 근데 그 저항대 위로 누군가가 가격을 끌어올렸다라는 것은 이제는 네, 우리 플로우 코인이 천 원, 천오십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했을 때 구백칠십 원, 그리고 조금 더 길게는 구백오십 원 구간을 손절 잡고 이 구간을 크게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N자형 파동을 그리면서 추가 상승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고 전략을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플로우코인 보유자분들 네, 구백오십 원, 구백칠십 원 구간 안 깨면 천 원 초반 눌림목 구간 반등할 때 물량을 더 확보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반등을 노려본다. 그리고 미보유자분들은 요 자리 반등하는 시점에 물량 확보해서 플러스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기 상승을 노려보시고, 그리고 네, 연초까지는 어디까지? 자, 천삼백 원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 위로 일봉상 천육백오십 원까지, 네, 연초까지 천삼백 원 그리고 천육백 원까지 단기 상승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눌렀다가 다시 반등 나온다면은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오늘 제시해드린 지지라인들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모습이라고 한다면 재공략 추가 매수 통해서 다시 한번 네, 추가 상승 노려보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플로우코인의 홀더분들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이제 과거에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앞으로 플로우코인의 눌림목 자리 네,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투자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된다라고 좀 강조를 해드렸는데요. 실시간으로 플로우코인에 대한 전략들 같이 타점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플로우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에 물려서 저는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진단 소통방에서 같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물려있는 종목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네, 우리 지지와 저항을 잘 활용해서, 그리고 코인 시장에서는 이제 수급에 대한 부분들, 네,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지만은 재단 차원에서의 공시와 호재, 일정들을 활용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매매 전략을 업데이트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등 노려보고, 또 주요 변곡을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재공략 기회를 노려보고, 돌파 자리에서 저항대를 돌파하고 눌렀다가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재공략 타점까지도 같이 공부하면서 조금만 타점을 같이 공부하고 타점을 공유받고 노력해서 큰 단타 수익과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남은 시점에 수백 퍼센트, 수천 퍼센트의 폭등도 함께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우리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비트코인 폭발하는 과정에서의 알트코인의 네, 폭등 그리고 인생 역전, 계좌 승진의 기회들을 여러분들 수익 실현의 기회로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